문화가 산책입니다. 오늘은 꽃과 여인을 주제로 도심에서 열리고 있는 전시회를 최정은 관장이 안내합니다.
창원상공회의소 챔버갤러리에서는 국내 유명 작가들의 꽃과 여인 그림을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챔버갤러리는 올해부터 개인 초대전에서 탈피해 회원사 소장전과 갤러리 소장 작품을 회원사에 무료로 대여하는 문화 공유사업 위주로 운영하기로 했는데요. 그 첫 전시로 경남스틸 소장전인 꽃과 여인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설악의 화가로 불리며 꽃을 작품의 주요 소재로 다루어온 김종학 화백의 작품 파라다이스는 짙푸른 숲에 화면 가득 펼쳐진 형형색색의 꽃들로 생동하는 봄기운이 느껴집니다. 이왈종 화백의 제주생활의 중도라는 작품도 전시되어 있는데요. 제주의 자연과 생활 모습을 담아온 이 화백은 자유롭게 구성된 화면 속에 사람, 동물, 나무, 꽃들을 정감 있는 색채로 표현했습니다. 특유의 회색빛 절제된 색채와 간결한 형태로 여인의 깊이 있는 내면을 화폭에 담아온 권옥연 화백과 오랫동안 전통적인 한국의 미인상을 그려온 김대환 화백의 여인 그림도 선보입니다. 이외에도 김형근, 송수영, 이대원, 이상갑, 장진만, 현재호, 조영남 등 인지도 높은 작가의 작품들이 선보입니다. 문화와 산책이었습니다.